넘어가면은 이제 루카토니. 토레스는 비싸서 못 쓰고 어차피.
처음에 나오는 사수 먼저 좀 잡아주세요. 처음에 냄비 시작하면은 나머지 분들 사수 잡으면 바로 초토화포 딜 시작하시면 되고요.
선수가 좋은 얘가 또 누구 있지? 파블류첸코, 08 파블류첸코
가죠.
좋죠. 파블류첸코 굉장히 좋죠 선수. 쓸만한 게
초토화부터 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나머지는 화방으로 잡을 거니까. 램도 살짝살짝 깔고 계시고 박격포 조심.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이거 중에
자, 넘어갈 거예요. 이제 넘어갔고 초토화포 주시 잡아놓으세요. 언제 이상 걸릴지 몰라요. 양풍동에서 바로 죽자 쓰시고 출산이면 여기 네모까지 쫓아오세요. 여기 앞에 영역
굳이 따지자면은 고메스,
여기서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사수 먼저 잡아주시고 처음에 딜하고 계세요. 사수들.
파블류첸코나 이제 루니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고메스 질라탄도 괜찮고.
이거 한번 쏴보세요. 이제
축하해. 저는 저 같으면은 질라탄이 패스가 좋나 봐야 될 것 같은데.
불 먹었고
짤패가 좋나?
술탄 지덩어리 바로 던지세요. 전에 밖에
어, 이거 맞았는데 왜?
패스 79면 괜찮죠. 예. 질라탄 고메스 라인 아니면은 질라탄, 그러니까 선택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 자체가. 공발톤이 솔직히 느려서 못 쓴다고 치고 이렇게만 해도 고메스 루니, 고메스 파블류첸코, 질라탄 고메스, 질라탄 루니, 질라탄 파블류첸코 다 됩니다.
쓰지 마세요 지금.
조합 좋아하신 선수 가시면 돼요. 오늘부터 이벤트네.
6개 남았으니까 이거는 쓰지 마시고 대기. 됐고요. 넘어갔어요. 내려오세요. 지금 수입 준비하시고 쓰세요 지금.
네.
어린 켰고
처음이라 쓰고 싶으세요? 그쵸. 근데 좋던데.
찍었다고.
시간 4분 30초는 충분히 많이 남거든요. 그러니까 널널하게 하시면 돼요.
근데 좋아요. 좋다고들 많이 하세요. 다른 분들이. 루니는 진짜 좋고.
헤드님
고메스는 모르겠고 질라탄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바로 까시면 돼요.
오케이, 질라탄 파블.
바로 까시면 되고 대기. 세포 쓰세요. 하나, 둘, 셋, 세포.
네, 나쁘지 않죠. 예. 골라주세요. 예.
앞에 거 땡길게요. 해골만 잡을게요 일단은.
미리 찍어놓을게요.
나라야, 지시 잘 봐.
해골. 그다음에 역삼. 해골은 제가 차단할 거고요.
실수하면 안 돼.
역삼은 타켓 잡고, 또 타켓 잡고 감치시면 돼요.
750만원.
어제 먹고.
루니? 오케이.
가요.
1300만원. 가시고, 여기는 뭐
먹었고요. 냉겨 일단 들어갔으니까 제가 차단할 거였어요.
맞다. 포메이션 어떤 거 쓰세요?
다음에 바닥 나올 거고, 어격차 주셨고, 지금 차단 됐고,
포메이션. 아라리님 어서오세요. 항상 이 시간에 오시네.
기식 넣어놨어요, 저는 지금.
포메이션 어떤 거 쓰십니까?
깔끔하네요. 시간 3분이면 널널하게 해도 잡으니까 깔끔하게 하시면 돼요.
4 2 2 4 2 2 4 2 4 2 2 2로 가죠.
물약 풀고 먹고 지금 이제 깔끔하게 잡으면 되니까 물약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걸로 가죠.
비전공세 바닥을 찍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호날두 쓰면 되는 아닌가? 호날두?
쉽죠? 8초로.
베일. 아, 베일은 왼발이고.
이렇게 쉬운 데가 어딨어요,
누구 있지, 선수가? 좀 쓸만한 선수. 저도 이건 생소해갖고
갈게요. 3, 2, 1, 물약 드시고 줄러드.
쓸만한 선수가
어이? 어이?
그냥 호날두만 쓰면, 이건 솔직히 호날두 쓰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나온다.
추천 날라가면 돼요.
날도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은데, 105 호날두.
맞으면 지정수 생기니까 그 위치 머리 보시고.
이거 쓰시죠, 주인분.
저쪽이네요. 그냥 딜하시면 돼요.
성훈이한테 어려운 거 시키지 말아라. 그냥 하라 그래.
네, 오케이.
추창, 지금 정신이 조심 맞았고요.
호날두 1080만원.
두 번째 물약 오기 전에 그냥 네모 끝나겠네요. 헤드는 약탈 준비하시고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106 베일 아니면은 포돌스키 082
추창 조심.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먹었고, 두 번째 물약 5초 뒤에 오거든요.
이거 이름 바뀌어지나? 안 바뀌지.
그냥 맞아 먹고 잡으시면 돼요.
내가 나가면 되지.
물약 드시고 마무리.
뭐야?
와, 로크님 뭐예요?
야.
뭐예요?
바닥이 없어.
아, 지가?
됐고요. 고생하셨어요.
와, 여기 보세요. 뜬 겁니까 지금?
어이쿠, 죽으신 분이.
와, 개오진다. 20억. 뜬 건가요?
하시면 돼요.
아직 안 왔어.
여기는 이건 아니까 그냥 됐고.
이거 보세요. 토레스 보세요.
다음은
와, 20억. 씨, 미쳤네. 뜬 거예요 이거?
추창 나왔고,
이거 저거 그랬어, 사부가.
저 누구야?
여기까지 하실게요.
지금 방에 안 계시나?
더 하실 건가요? 아니면 여기서 나가면
로크님, 잭팔 로크님. 베일 가자. 오케이, 베일. 와, 개오진다. 근데 가능하구나. 저거 어디서 주는 거지?
3층이 상록수랑 같이 좀 약간 좀 힘들긴 한데 딜 상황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3090만원. 와, 개오진다.
딜 상황으로서는 제가 볼 땐 괜찮은 것 같아요. 수고하셨어요. 예.
여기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는 더 제가 몰라가지고.
시간 안 돼요? 40분 올릴게요.
넘어갔다, 넘어갔다.
CDM 2명이죠.
잘하시는 분들 오셔야 되는데. 일단 그 회전님은 제가 파장 드릴 테니까 저 양조 초대 좀 주시고 내일 할지 안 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좋나? 아, 부스케츠.
예.
부스케츠 일단 하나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수고하셨고요. 예. 저는 형 광고 좀 올릴게요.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그냥 10 시즌으로 다 바치시죠, 주인분.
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뭐지?
이거 부스케츠 가고,
이거 초대해 주시면 돼요. 지금 접속할 테니까 초대 한번 주세요.
부스케츠 좋죠 이거. 1100만원.
정수님은 가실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다가 케디라. 이거 좋죠 이거. 예. 사미 케디라 920만원.
뭐 딜만 잘 하시면 돼요. 예. 도전모드는 거의 광기 거의 대부분이라서 딜만 좀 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알론소 좋아하십니까?
도전 정도 하실 거면.
오케이, 케디라
그 다음에
920만원.
딜 세신 분들 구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는 애슐리 콜 아니면 마르셀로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될 것 같아요. 106 시즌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애슐리 콜. 근데 애슐리 콜이 개인적으로 좋아요. 제가 쓰고, 저도 본캐 쓰고 있고, 달리기 애슐리 콜이 좋죠. 강 오집니다. 오케이, 애슐리 콜.
이렇게 많아. 여기 있죠? 예. 950만원. 와, 근데 여기가 진짜 문제다. 여기는 퍼디난드, 비디치, 피케도 있고, 또 누구 있지?
포적이라. 하나,
좋은 선수 많죠 여기는.
음,
라모스도 있고. 와, 진짜 지린다 선수. 선수는 진짜 지리네. 비디치 3천만원, 퍼디낸드 1100만원. 이거 중에 가시면 될 것 같은데? 피케 개오지고. 이거 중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라모스 윙백 써도 되고. 잭파님 근데 뜬 거예요?
아, 그러면 하나를 누구를 잡아야 되나? 하나, 오한 양꾼인데,
오케이, 라모스 비디치 돼요. 돈 될 것 같아요. 예, 라모스 비디치 가고.
아, 하나 들어갔다, 씨.
헐. 근데 그거 시초 아님? 아, 마일리지. 근데 팔리나요 그거? 와, 개부럽다. 토레스 같더냐 20억짜리.
6초, 6초, 6초.
개부럽다. 1390. 개부럽다.
누구를 잡아야 되나? 하나,
3080만원. 브란다운은 누구죠? 네, 처음 들어본 선수인데. 여기는 뭐 마이콘 있고,
네.
누구 있지 또? 마이콘, 람, 알베스. 알베스 좋나 이거? 몸싸움 쓰레기고. 마이콘 좋네. 마이콘. 마이콘, 람, 알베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알베스, 마이콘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은 돈 봐야 될 것 같은데 남으면은 서브 가도 되고. 좀 남을 것 같아. 조금.
피 먹어, 피 먹어.
한 4천만원 정도 남을 것 같은데. 서브 사면 되니까 상관없고. 마이콘 오케이. 마이콘 가야죠. 키가 작으니까 나머지 애들.
예. 골키퍼가 누구 있지 여기? 카시아스, 노이어, 체흐, 요리스 다 매물이 없는데? 아니면 여기서 082 반데사르 어떠세요?
법사도 괜찮을 것 같은 경우는 너무 위에 차 심한 것 같아.
이거 어떠신가요? 반데사르.
잘 내려가. 잘할 수도 있나?
깐진하게 반데사르 어때요? 괜찮나요?
안돼, 안돼, 저거 하나 말이. 하나.
오케이.
아야. 열심히 뛰었는데 못 먹었네. 뒤에, 뒤에.
1310만원.
13초.
법사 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축구선수예요, 님?
아, 저기 그리고, 그 다음에 모든 유형하고, 치명타, 인내가 없네.
계산 한번 해볼게요.
체력 버프 없기 때문에 약간 좀 빡셀 수는 있어요.
구멍으로 한다. 뒤에 거.
그, 헤드님은 또 없어가지고, 체력 버프 없어가지고.
뒤에 거 먹어줘, 뒤에.
돈 좀 많이 남는데?
있어요? 네, 있으면 가져오시고.
많이 남는데요? 서브 넉넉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준비해, 헤드님.
아, 진짜요?
뭐야, 이거.
이 돈이면 서브 넉넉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근데 어차피 케미 뭐 받을 것도 없는데. 드맨 좋다, 드맨 좋다. 즐라탄 말고 드맨 가실래요?
12초.
주전 이카 못 맞춰요. 돈, 그 정도 돈은 안 되고. 즐라탄 빼고 또, 브란다운 누군데 장사하지마, 여기서. 드로그바. 5780만원.
아, 혹시 여기 올금 캐릭 있으신 분? 아까 도전님이 올금 캐릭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되네. 이렇게 사면 됩니까?
아직 안 들어오셨나?
난 먹었거든.
이렇게 사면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사면 됩니까? 오케이. 오, 이거 진짜 써보고 싶다.
도전님 캐릭 들리시죠?
아, 머리가 아프지, 그냥.
아, 올금 캐릭 그 하나 가져오셔가지고, 제가 저 올금 캐릭 있으니까 두 명이서 수업하고 다른 분 수업하세요.
오, 팀 개 좋은데? 운, 좌날두 베일, 와,
안 바뀌어.
이렇게.
내가 나갈게.
엑스파일.
개질이고.
저거 파장 주고.
아, 맞나? 특전이네. 엑스파일.
잠시 공격 좀 할게요. 죄송.
아우, 머리 아파. 아, 진짜
알겠습니다. 예.
파티장 드릴 테니까, 그 뭐지? 이거 되거든요. 저 잠깐 초대 좀 주세요.
잠깐만.
죽기로.
돈 되나? 뭐야 갑자기?
전서가 되긴 하는데. 아, 맞다. 이거 썼지. 잠시 대기. 아, 이거 진짜 썼구나. 아까 가면서.
돈 되네요. 깜짝이야. 야, 개오지게, 팀 개오지겠다. 마지막으로 반데사르는 개질이죠.
대충 긴말 가는 거 초대주세요.
왜 없어?
아우, 머리가 아파서 안 되겠다, 오늘. 아우, 아, 자리.
야, 팀 개 좋을 것 같아 이거.
어?
나 이거 엇갈리다.
뭐?
아,
이유?
어, 마왕.
야, 등록해야 되잖아.
나 스토리 진짜.
선생님은 청탁 끝나면은 6렙이신가, 이제?
아, 여기 아우.
와, 이거 진짜 나 진짜 써보고 싶었는데.
일단 거기부터 자꾸 생각을 해야지.
두 분이 아시는 분 같지?
맨 위에부터 자꾸 생각을.
아니구나.
PC방 갔는데?
그런데.
야, 개질인다 팀.
아, 기차적으로
뭐 팔아먹지도 못하는 아,
네, 맞아요.
일단 저희 두 분 소환 좀 할게요.
전담 선수 주장 반데사르, 페널티킥 드록바, 중거리 프리킥 날도죠.
아, 그래? 필요 없다.
마이콘, 여기 애슐리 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저기 뭐야, 소문이 간다잖아. 아, 나 도저히 여기 PC방 못 있겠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경험치 선수가 없는데?
오늘 들어간다.
경험치 없는데요?
뭔가 아, 저거랑
이게 아마 대장케미도 될 거예요.
잠시 좀 또 챙겨서 올게요.
예. 대장케미도 되기 때문에 반데사르도 같이 경험 받죠. 예.
다른 분들 다 준비하고 오신 거죠? 안 하셨으면 좀 이따 다시 한번 소환 드릴 테니까 그때 준비 한번 하시고.
따라.
아, 부캐라고요?
파티 어디 하고. 아마 이거 제 파티 거니까.
그냥 갈게요. 그러면 그냥 바로 갈게요, 경기.
왜 전부
<laughs>
파티장 누구지? 파티장이
아, 그래요?
야오.
못 옮기죠. 예. 이거 간편, 아, 여기 있다. 와, 지금 한번 써보고 싶다. 오, 개 좋을 것 같은데.
도적이죠? 전체 가까우세요. 예.
근데 왜 여기다 맞췄어요?
명약이랑 명약이랑
1렙 오버롤 봐.
네, 챙겨야겠다.
오. 설마 이 옆 캐릭인가요? 이 옆에 캐릭 설마? 이거 옆에 캐릭이에요, 설마? 그쵸. 와, 그럼 내가 실수한 거네. 에이, 말씀해주시지 그럼. 와, 개오바다. 와, 루니. 아, 루니 좋죠? 어. 와, 루니 개오지네. 와, 깔끔했죠. 야, 갑자기 이게 땡기는데, 10 나도 이게.
파티로 바꿨어요. 손 한번 흩으시고 저도 잠깐만 좀 담배 한 대만 좀 피울게요.
나 이거,
죄송해요.
나 갑자기 본캐 이거 계속 확 땡기는데, 갑자기.
처음이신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 뭐지? 처음에 어떻게 진행할 건지만 살짝 간단하게 브리핑 좀 할게요.
손이 사기라고요? 아니에요.
그거만 지나가면 아마 금방 끝날 것 같고.
저 못해요, 별로. 와, 날도, 와, 이거 보정 약간 있다. 보정 약간 있고.
일단 잠깐 뭐 담배 피우고 싶으면 지금 태우고 오세요. 한 3분 드릴게요.
보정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나올게요. 입구 안에 좀 대기 마시고.
아, 저거 못 없애나, 창? 아, 2억으로 이렇게 좋은 팀을 맞출 수 있구나.
요새 인력 40년 잘한다.
솔직히 애매한 팀케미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낫죠, 그냥. 예.
깜빡이 존나 써야 46년 36년
확실히 빠르다. 와,
와,
와, 개오진다, 진짜. 와, 실리콘, 와, 미친. 미쳤어. 아, 뭐야. 베일, 와, 베일도 진짜, 베일 진짜 쓰고 싶었는데.
이럴 때가
반데사르 뭐해? 네, 콜 진짜 좋아요. 저 본캐 3카 정도 쓰고 있어요, 저는. 아, 저거 창 저거, 아, 도우미 창 저거 끄고 싶은데. 와, 개오진다 진짜.
나 동생이 막 이상한 거 많이 먹어놨는데. 파이본이 존나 많아. 파이본 세이비스. 내가 먹은 거 말고 아까 저기서
와, 부스케츠 개오지고.
자동차 가격이 정전으로 마지막
전만 끝났고.
저희 PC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마이콘. 아, 반데사르, 와, 간지.
아, 왔어요. 거리기로 체크만 좀 할게요.
아, 저거 없애고 싶다.
여기 아마 주역 특성 하셔야 될 거예요. 중앙에 한번 이제 거예요.
아니요, 이거 수리 주인분이 선택하신 거예요. 주인분이 이거 간다 해갖고 제가
입구 경계할 거예요. 이동하시고 한번 중간에. 다 오셨네요.
ZD?
오셨으면 저기 일단은 전면 찾기로 한번 진짜 어떻게 할 거냐 딱 브리핑 좀 할게요.
아우, 잘 막네.
수정 주시고.
아, 아깝다. 떨궈주고 딱 때렸어야 되는데.
주탱이 아니라서 이게 모이는 속도가 좀 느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양해 좀 해주시고.
와, 날도 미쳤네.
아니, 조금씩 올 거니까 그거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입구 들어가시면은 요새 시장 묘자를 먹고요. 여기 좌 1, 그 다음에 2, 4, 3.
약간 보정이 있어요. 보정 100 보정은 있고.
요거 저기 보이죠, 지금? 예, 해골. 요거까지 끌고 올 거예요. 가요.
아! 아, 너무 세게 찼다.
가격 찌개는
날도가 진짜 좋긴 좋아. 날도는 그냥 뭔 시즌 써도 다 좋아.
깃발 켜주시고. 조금 처음에 제가 잠깐 잘못 왔는데 어쩔 수 없는 거죠. 바닥에 꼭 일어나는 것도 맞으시면 거의 원콤 나오니까 잘 피하시고. 역시 저 사수가 문제.
와, 크로스 봐. 어떻게 이렇게 올리냐. 와.
요 사수랑 좀 이따 제가 많이
와, 루니 진짜. 와, 루니 개 좋다.
나중에 설명해 주시고.
루니 사야겠다. 안되겠다. 본캐에다 루니 영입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감시포 활성화 되면은 무조건 밑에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3카 정도. 진짜로 개 좋고 루니.
그런 거 쫓기기 때문에 밑에 한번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왜 사람들이 좋다는데 그거 다 이유가 있네.
전기라서 그게 아닌가?
와, 라모스 뒤진다 진짜.
그럼
됐고요. 여기서 이제 앞쪽에 두 마리 잡고 갈 거예요. 이거는 일단 무시하시고 두 마리 잡고 가요. 이게 나오려고 하면은 드론이 그냥 태풍을 밀어버리세요. 스턴은 안 낼게요. 여기서.
그럼 거기 가면 되네?
네, 콜이 좀 가출이 좀 심해서 수비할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먹을 거냐?
와, 부스케츠
여기 첨탑은 이 여기 첫 번째 방 1렘이랑 여기 첫 번째 방 까마까마히 넘어가냐 해서 다 이제 거기서 구매를 보내고 안 되니까 보시고 나오시면은
왜 혼자 넘어져. 우와, 뭐야?
저
이거랑 이거 같이 몰 거예요.
뭐해 반데사르.
전철 앞에 바로 집에
여기다 한번 더 누르고
여기가 일하는 거라고.
이야, 지렸죠. 땅볼 크로스.
이게 아마 여기서 좀 센스 이제 정조님은 왼쪽에 나오는 거 참포를 좀 여기 가운데로 풀어주시고 드론님 오른쪽에 나오는 거 예, 한번 해주시고
와, 드록바 위치 선정 보소. 야, 개오졌다. 그쵸, 예. 지금 솔직히 미드필더진 다 최악인데 부스케츠가 거기 살리고 있죠.
맞춰.
조금 감시포 활성화 못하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은 예인이 그냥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팀 잘 쓰세요, 주인분. 예. 팀 잘 쓰세요.
무시하고 올라오시면 돼요. 그냥.
근데 이게 컴퐁일 수도 있어요. 예.
자, 올라가면은 보조님이랑 저랑 별 까시고요.
나중에 가면 몰라요, 솔직히.
이 안쪽에 들어가시면 안쪽 저 왼쪽에 맨 저거 활성화하지 마시고 나머지 다 활성화시키세요.
아, 또 하고 싶다, 이거, 진짜. 그만큼 좋고.
저랑 보조님만 이거 잡으시면 돼요. 나머지 분들 저 활성화된 거 좀 바로바로 풀어주시고 지금.
다음 쪼아님 거.
자, 저 애드하는데 자 일단 대기요. 여기 있는 거 저거 무시하시고 일단은 여기 있는 거 끄시면 안 돼요. 여기 있는 거 지금 저 쏜 건데 여기 있는 거 끄지 마시고
아, 나 갑자기 저 팀 땡긴다, 갑자기. 올스타.
이거 일단은 다시 가야겠는데 전방에 가지 갈게요. 죽으세요 그냥. 바닥에 밑에서 죽으시고 위치 설명해드리니까 잘 보시고 이거 던져놓고 다 죽으세요.
좋아하시고.
12시 됐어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왜요? 아, 반데사르 근데 선수가 없었어요. 쓸만한 선수가 없었고 10년은 솔직히 골키퍼 좋은 게 없어. 그냥 반데사르, 아, 솔직히 좀 아까 골 먹힌 거 개오바긴 한데 그냥 팬심으로 갖고 있는 거죠.
얘들 지금 활성 안 됐죠. 자, 이쪽에 두 개 있죠. 기둥 찍은데. 좀 이따 잘 보세요. 보정님은 요거랑 요거를 꺼주시면 되는데, 그 뭐지? 바닥 위치 보시죠.
네, 혼자 가죠. 예.
보면은 지나가고 나서 얘가 좀 충분히 시간 되니까 그거 잘 보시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혼자 가지 누구랑 가요. 같이 산 친구가 게임을 완전 질색해서 혼자 가 맨날.
너무 빨리 내려가시면은 아이템이 기다리니까. 다음 헤드님, 헤드님 아니고 정수님 이쪽 오세요. 정수님 여기 한번 올라오시고 여기 이렇게 점프하면 여기 올라오거든요. 올라가시면서 동시에 여기 클릭 될 거예요. 여기로 오시면은.
원래 PC방 혼자 오는 거예요.
좀 이따 이건 사거리 딜 사거리 나올 거고. 누르시갈 때 요거 누르시면 돼요.
다음 거 우레님 거.
정수님 요거 누르시면 되고, 다음 법사님 이쪽 오시고, 법사님 좀 더 있는 데로 오세요. 해보시는데.
네, 정주시.
아, 그러면 헤드님 올라오고요, 여기. 법사님 저 가운데 있고, 헤드님 여기 올라오고요. 네, 헤드님 아시죠, 위치? 여기, 이렇게 올라오시면 돼요.
네, 팀 잘 쓰세요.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법사님은 가운데서 헤드 힐 거리 나오면서 딜 하시면 돼요.
반데사르가 신의 한 수였죠.
딜 보세요.
뭔가 부족한 거에다 반데사를 넣어줌으로써 완성이 됐고 팀이.
여기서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서. 힐 거리 나오면. 헤드님도 마찬가지고.